안녕하세요. 알리파인더입니다. 오늘은 놓치면 후회할 테크 생활 용품 가성비 추천 아이템 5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상품 목록 먼저 보실게요. 첫 번째, 믿고 쓰는 Baseus사의 파워 스트립입니다. 100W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1개의 220V AC 콘센트 단자, 2개의 A타입 포트, 2개의 C타입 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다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한 Gen3 기술을 적용하였고 접지 또한 가능한 제품입니다. 충전을 해야 할 제품들이 늘어나면서 점점 데스크나 거실 등이 지저분해지고 있는데요. 이 제품 하나면 총 4개의 기기 충전과 추가로 AC 콘센트를 연결해 더욱 많은 제품의 충전과 전원 연결이 가능해 선정리 면에서도 좋은 제품입니다. 가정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사용하기 좋고 특히 여행, 출장, 캠핑 등에서도 사용하기에 휴대성도 훌륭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직접 사용 중인 제품으로 만족도가 매우 높은 3in1 충전기입니다. 접었을 때 불과 가로 세로 7cm, 두께 3cm로 매우 컴팩트합니다. 제 경우 출장이 잦은 관계로 항상 3in1 제품을 챙기고 있는데요. 타 제품의 경우 생각보다 부피가 커서 대체할 제품을 서칭하다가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테스트해본 결과 사용 중인 아이폰 13 프로와 애플워치, 에어팟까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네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 선물용으로도 훌륭합니다. 물론 가격 또한 부담스럽지 않고요. 현재는 한 개를 추가로 구매하여 사무실과 캐리어에 항상 보관하고 있습니다. 가성비와 성능이 훌륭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미디어용 혹은 웹서핑, 문서 작업하기에 좋은 미니 PC입니다. 윈도우 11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USB 3.0 포트 2개와 2.0 포트 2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출력 단자는 2개의 HDMI 2.0 단자를 가지고 있어 4K 60Hz를 지원합니다. 블루투스 4.2를 지원해 무선으로 환경을 꾸미기 매우 편리합니다. 프로세서는 인텔 N5105 또는 N95 중에 선택이 가능하고 DDR4 메모리와 M.2 SSD 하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16기가 램에 500기가 하드를 가진 제품이 현재 할인 적용 시 약 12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네요. 간단한 문서 작업이 필요한 사무실이나 웹서핑 혹은 유튜브나 영상 감상용으로 최적화된 미니 PC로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다양한 캡슐과 호환이 가능한 샤오미 캡슐 커피 메이커입니다.
기존 사용 중인 네스프레소 머신이 오랜 사용기간 끝에 고장이 나서 구매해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현재 쿠폰 적용 시 5만원 후반대에 구매가 가능하고 샤오미 제품인 만큼 기능이나 디테일 또한 마음에 드네요. 전면 너비는 8.5cm에 불과해 머신을 놓기 위해 굳이 공간을 마련하지 않아도 자투리 공간의 배치가 가능합니다. 물통의 경우도 세척이 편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 더욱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리, 로르, 카페크레마, 스타벅스 등의 캡슐들과 호환이 가능해 다양한 캡슐을 즐길 수 있는 점과 저렴한 가격 및 컴팩트한 크기를 가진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오비디픽 10.26인치 무선 대시캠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카플레이를 지원하는 차량용 모니터입니다. 최신 차량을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 무선 연결을 지원하지 않는데요. 이 제품은 무선으로 스마트폰을 모니터에 간단하게 연결해줍니다. 10.26인치의 대화면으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4K 블랙박스를 내장해 마이크로 SD 카드를 넣으면 전방 녹화도 함께 제공하네요. 현재 업데이트로 BT 연결이 가능해져 차량의 블루투스에 연결해 보다 깨끗한 음질로 음악의 감상 및 내비의 음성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최근 꾸준히 판매량이 늘고 있습니다. 각 OS에 맞춘 최적화된 UI를 지원하며 스마트폰의 내비 화면을 대화면으로 볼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으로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